94쪽 213번. 유전자 large A와 large B가 같은 염색체상에 있을 때 유전자형이 양성 잡종인 개체끼리 자가교배했을 때 small AA, BB인 자손이 나올 확률. 단 수컷은 20% 교차, 암컷은 완전 연관. 자, 봅시다. 자가교배입니다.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끼리 교배를 시키는데 자가교배라고 표현하긴 그렇다. 왜? 연관 상태가 뭐라 그랬어? Large AB와 같은 염색체상에 있다. 그러니까 자가교배라고 할 수 있어. 그런데 교차율이 서로 다르다. 그러면 수컷의 교차율이 20%면 N값이 얼마? 지금 상인연관이야. 그럼 상인연관이면 large AB, large small b, small a, large B, small ab 교차 일어나니까. 그런데 상인연관에 교차율 20%면 N값이 4죠. 그러니까 정자는 4대 1대 1대 4의 비율로 만들어진다. 그런데 난자는 완전 연관이라고 그랬죠. 난자는 완전 연관이니까, 암컷에서는 완전 연관이니까, 그런데 상인연관이니까 이렇게 1대 1의 비율로 생식세포를 만든다. 그랬을 때 small AA, BB인 개체가 자손이 나올 확률 그랬지. 그럼 여기 또 다 계산해서 뭐 4 쓰고 1, 1 이런 거 할 필요 없지. 왜? 여기 다 더하면 몇? 4, 1, 1, 4 더하면 얼마? 10. 요거 더하면 2, 2. 그럼 이 전체 표에 20 나와야 되지. 그럼 20 중에 요거 4, 5분의 1. 214번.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인 수컷과 small a, a, b, b인 암컷 사이에서 large A, small a, small b, b인 개체가 나올 확률. 단 상인연관의 교차율이 6%다. 상인연관의 교차율이 6%다. 그러면 정자는 자, 난자는 한 종류밖에 안 만들어지죠. 1. 그럼 정자는 상인연관의 교차가 일어나는데, 그럼 네 종류의 생식세포, 즉 large AB, large small b, 그리고 small a, large B, 또 small a, B 이렇게 만들어져. 그런데 교차율이 몇 퍼센트래? 6%래. 그럼 일부 수험생들은 n 플러스 1분의 1 곱하기 100 해서 6 해서 n값 구하려고 하는데, 그럼 복잡해지잖아. 그죠? 상인연관이야. 그럼 교차 일어난 게 더 적지. 아이고, 어디다 쓰고 있냐. 94, 6 하면 100분의 6, 교차율 6%죠. 그럼 여기도 6, 여기도 94가 되고, 그럼 이런 개체가, 이런 유전형을 갖는 개체가 나오려면 지금 암컷은 small AB를 주고 짝수열에 있는 거, 그럼 홀수열에는 large A small b 요거 되죠? 그럼 200분의 6이니까 100분의 3, 3%. 겁나 쉽죠? 쉽지? 호응을 안 해주는데? 쉽잖아. 연관과 교차 개념 그냥 그대로 적용하는 거야. 자, 그 다음 215번. 염색체상에는 유전자의 교차율이 다음과 같다. 유전자 large B와 large C의 실제 거리가 9 마이크로미터일 때 유전자 large A와 large C의 실제 거리는 얼마인가? 일단 3점 검정법을 통해서 염색체 지도를 그려야지. 그죠? 그립시다. 자, 215번. AB 교차율이 6%, AD 교차율이 12%, BC 교차율이 3%, 그리고 BD 교차율 6%, CD 교차율 3% 이렇게 줬어. 그럼 이제 AB가 여기 있으니까 그럼 AB, 그럼 A 들어가 있는 거 AD 했으면 그럼 이제 BD가 있어야지. 그죠? 그러니까 요거를 먼저 따지는 거지.
이해돼? A, B 했으면 그럼 A 있는 거, 그럼 A와 D 있고, 그럼 D 있는 거, 그래서 B, D 같이 있는 거, 세 개. 일단 찾아봅시다. 자, 이 교차율은 아까도 언급했습니다만 교차율은 무엇의 거리에 비례한다? 유전자 간의 거리에 비례한다. 멀리 떨어질수록 교차율이 더 크다. 그러면 A, B, D 세 유전자를 따질 때 교차율이 가장 큰 것이 가장 멀리 떨어져 있다. 그래서 A 그리고 D 요 상대적 거리가 10이다. 자, 그런데 지금 A와 D 그리고 B를 따지는데 그럼 B가 A에 가깝냐 B가 D에 가깝냐 똑같다. 딱 중앙에 B가 있다. 요 상대적 거리가 6% 생략할게요. 쓸까? 되겠지? 알아보죠? 자, 그 다음 이제 C. 그럼 남은 건 BC와 CD. 그럼 BC, CD. 그럼 그 다음 누구를 따져야 돼? BCD니까 BD. BD. 이걸 같이 따져야지. 그죠? 같이 따져야 돼. 그럼 B와 D의 상대적 거리가 6이래. B와 D의 상대적 거리가 6인데. C, 그럼, 맞아? B, C, D, B, D. 뭐? 자, BC가 3%고, BC가 3%고, 또 CD가 3%래. 그럼 여기 있겠지? 맞아? 그지? 그래서 여기가 3, 3. 이렇게 되죠?